현재 운영 중인 병원 시설과 연계하여 요양병원 운영 대행 업무를 수주하기 위한 사업계획서를 작성해보고자 합니다. 병원 업무 대행을 맡기면 빠른 시간 내에 근무 인력을 구성하고 일정 기간 동안 안정적으로 업무 수행을 해야 하는 점을 감안하여 병원 현황과 예상 수요 분석, 운영계획, 예상 지출과 수입 등 각종 수치 분석 등으로 목차를 구성합니다. 제일 장 병원 현황과 예상 수요 분석. 병원의 전문 의사와 간호사 등의 인력 현황을 파악합니다. 또한 주변의 종합병원, 일반병원, 요양병원 등의 규모와 이용 실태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의료서비스 대상자 중 특히 육십오 세 이상 노인 환자 현황을 구체적으로 파악합니다. 현재의 노인 인구의 증가세를 볼 때 점점 부족해질 수밖에 없는 의료 인력과 시설에 대한 대비를 위하여 시설 중계측에 대한 내용을 작성합니다. 제이 장 병원 운영 중장기 계획. 노인 장기 요양시설을 운영하기 위하여 보험, 진료, 의료정보 및 서비스 내용 등을 작성합니다. 경로당 노인복지관 봉사활동, 건강교양 강좌, 노인건강증진센터 운영 등에 대한 내용을 작성합니다. 외래 환자 및 입원 환자의 질병 사후관리를 위하여 체계적으로 구축하며 가정 단위의 의료 자문을 실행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작성합니다. 제삼 장 수치분석. 최근 삼 년간 병원 경영상태 등 구체적인 실적을 바탕으로 매출 근거 계산을 작성합니다. 그리고 향후 삼 년간의 비용 계산, 예상 매출 계산, 예상 손익 계산 등을 통하여 검토합니다. 또한 보다 많은 환자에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병원 시설 증축을 할 경우 증축 비용, 의료시설 비용, 인력 증원에 따른 비용과 수익 등을 일목요연하게 작성합니다.